전라남도 해남군. 천혜의 환경을 자랑하는 이곳은 예로부터 품질 좋은 농산물이 재배되기로 유명하지요. 이것은 전국 최대의 경지 면적을 보유한 땅이기도 합니다.
본연의 맛과 향이 날 수 있는 지리적 특성을 딱 갖추고 있는 거지. 흙과 공기와 온도, 햇빛, 물, 천혜의 조건이.
그래서 특히 해남 배추는 우리나라 생산량의 70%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 맛과 영양이 가득한 배추를 미리 수확해 보관하고 있답니다.
다 뜯고 지금.
와, 이게 배추예요?
네.
냉장 보관으로 배추가 맛있어지는 적정 온도 5에서 7도를 유지하는 중인데요. 재료의 단맛을 올리는 첫걸음인 거죠.
와.
배추를 지금 이렇게 그대로 놔두잖아, 이렇게.
오, 이게 언제적 배추예요?
5월달 배추.
저장해둔 배추는 여름철 배추보다 훨씬 단단하고 맛도 좋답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이게 다 양파예요.
배추에 이어 양파까지 넉넉히 갖고 있는데요. 일정한 맛을 위한 준비입니다.
양파는 지금 다 저장해요. 봄에 저장해요. 내년 때까지.
김치에서 빠질 수 없는 재료인 무도 있죠. 얼핏 봐도 속이 꽉 차 싱싱해 보입니다. 근데 무가 이렇게나 많이 필요한가요?
아, 몇 킬로나 실으신 거예요?
이거 한 8톤 될 거예요. 8톤이면 8,000kg. 속을 만들어요. 배추 속을.
자, 마늘도 출발해야죠. 김치의 필수 재료들이 속속들이 입장 중인데요. 이날 하루에만 마늘 30톤이 들어왔답니다.
해남 김치에 많이 품질 좋은 거를 많이 쓰니까 더 맛있고 더 좋은 거예요.
재료는 모두 사람의 손으로 일일이 체크해서 양질의 재료만 사용합니다. 김치가 되기 위한 과정이 녹록치 않은데요. 하지만 꼭 해야 하는 일이랍니다.
우리 해남의 배추, 양파, 젓갈 직접 저희들이 다 하잖아요. 이게 이 집 김치는 그냥 누가 어머니가 해준 아니면 부모님, 장모님이 해준 김치 같은 맛이다. 이런 시골 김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본격적으로 배추김치를 담그기 시작하는데요. 우선은 깨끗하게 씻고 자르는 일부터 합니다. 자동화 시스템으로 1단계 과정을 거치면 이제 본격적으로 김장이 시작되는 거지요.
배추를 갖고 오면 절임을 해야 되잖아요. 통으로는 절임이 안 되기 때문에 반을 잘라서 절임하는 과정이에요.
주문이 들어온 만큼만 작업하는데요. 배추를 차곡차곡 쌓다 보니 어느새 성인 가슴 높이의 큰 통이 가득 찼습니다. 이제 소금으로 절임을 할 차례.
저염으로 나가기 때문에 소금을 많이 하면 안 되는 작업이에요. 하루에 한 1,500개는 절인다고 봐야죠.
정해진 염도와 시간을 맞춰서 절이는 게 중요하다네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김치 양념을 만드는데요. 이건 꼭 명인이 맡아서 하는 일이랍니다. 모든 재료는 무조건 해남에서 나온 농산물만 고집하는데요. 약 10가지 이상의 재료를 아낌없이 넣어 만듭니다. 이때 무언가 독특한 재료를 가지고 나오는데요. 이게 감칠맛의 비법이래요.
생새우하고 깡다구예요.
아, 이게 김치에 들어가요?
예. 그게 들어가서 이제 김치의 맛을 또 한 입 살리죠. 전라도는 이걸 꼭 필수로 넣어야 되는 조건이에요.
해남 김치의 감칠맛 담당 생새우와 조기까지 넣으면 골고루 섞을 차례. 자, 이제 매운맛을 결정하는 고춧가루를 더해준답니다. 해남표 고춧가루. 보기만 해도 참 곱죠.
해남에 오실 때 보면 고추밥 많죠. 해남 것이 조금 단맛이 더 많이 나요. 햇것이라서.
지금 해남은 이 고추 수확이 한창인데요. 그래서 매일 아침 모두가 고추밭에 나간답니다.
이제부터 많이 나올 수 있는 고추예요.
해남은 지역 특성상 땅에 황토 성분이 많아서 더 크고 맛이 좋은 고추가 재배되는데요. 지금이 제철인 만큼 부지런히 따고 또 따고 손을 멈출 수가 없는 시기라네요.
이제 익기도 잘 익고 날이 더우니까 잘 익고 보면은 이것이 제가 통통해야 좋은 거예요.
살짝 힘을 줘 구부리면 바로 톡 하고 터지는 고추. 딱 봐도 엄청 실해 보이죠? 알맞게 농익은 고추는 하루에 약 1톤 가까이 수확해 세척하는데요. 흙과 이물질 등을 싹 제거하고 말릴 준비를 합니다.
지금부터 말려야죠. 가을에는 이제 끝물이잖아 이게. 끝물은 좀 매웠고 지금 고추는 좀 더 안 맵고 달짝하고 더 맛있어요 이게. 그리고 한번 쪄가지고 이 햇빛 좋을 때 해풍을 한번 더 맞춰야지 그 고추가 더 색깔도 좋고.
고추는 한 차례 쪄서 수분을 싹 날리면 좋답니다. 다음은 해남의 자연에게 도움을 청해 태양과 해풍으로 속까지 바짝 건조를 시키는데요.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보면 500근? 500근 정도 나오죠.
역시나 수작업으로 잘 마른 고추만 골라냅니다. 이렇게 해야 믿고 먹는 해남표 고춧가루가 나오는 거죠.
이 색깔이 이쁘잖아요.
선명한 빨간색의 고춧가루, 그 안에 담긴 정성이 상당하네요.
김치 담글 때 고춧가루 중요하죠?
네, 그러죠. 제일 1위가 고춧가루죠. 빛깔도 좋고 향도 좋고 이거 먹으면 단맛이 나요.
이렇게 귀한 고춧가루가 들어가니 맛이 보장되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그런데 아직 양념을 위한 단계는 더 있답니다.
육수는 이제 이렇게 끓이고 있어요.
바로 시원한 맛을 내줄 해산물 육수.
깊은 맛이 더 우러나고요. 묵은지가 되면 될수록 더 그 맛이 진한 맛이 나죠.
약 1시간 30분 동안 푹 끓여 우려낸 진한 육수를 사용한답니다. 갓 담은 김치라도 혹은 오래 묵혀둔 김치라도 늘 개운한 맛이 나려면 이 육수가 필수라네요.
대충 하면은 맛이 안 나와요. 일정하지가 않아요. 똑같은 걸 만들려면 키로수가 정확해야지만이 그 맛이 일정하게 나와요.
보통의 평범한 김치 양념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어느 하나 대충이 없는데요. 이런 정성들이 모여 남다른 맛을 내는 거겠죠. 마지막으로 젓갈 한 국자가 들어가면 드디어 양념 완성. 이제 배추와 만날 시간입니다. 한켠에 16시간 동안 소금에 푹 절인 배추를 올리고요. 배추잎 사이사이 빨간 양념을 넣어주는데요. 여기서도 노하우가 필요하다네요. 그냥 막 양념을 묻힌다고 되는 게 아니랍니다.
아신 분은 이제 아실 거고 모르신 분은 아 그냥 앞에만 칠해서 드실 거라고 생각하고. 근데 이제 비법은 아래 위로를 다 묻혀줘야지만이 이제 간이 잘 들어가고 양념이 골고루 배어 있죠.
빠른 속도로 양념을 묻히면서 배추잎 한 장도 놓치지 않는 모습. 원래 남이 하는 일이 쉬워 보이면 그게 진짜 프로라고 하지요. 역시 명인의 손길이 남다릅니다. 아우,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비주얼이네요.
겁나게 맛있어요. 둘이 먹다가 죽어도 모르겠어요.
김치의 근본 배추김치입니다. 맛과 영양 모두 뛰어나 모두가 사랑에 맞지 않는 김치. 하지만 담그기는 까다로운 이 김치를 만들게 된 이유가 궁금한데요.
이제 처음에는 김치를 담으면 내 가족을 위해서 김치를 담아요. 근데 이제 이웃집과 나눠 먹고 또 보니까 평가가 좋은 거예요. 아, 김치에 또 제가 재주가 있는갑다. 또 느꼈기 때문에 그거를 또 한 것 같아요, 김치를.
배추김치와의 한 차례 씨름을 끝내고 찾아온 점심시간. 오늘의 식사 메뉴는 돼지고기 수육.
아, 다 된 것 같습니다.
일부러 수육을 준비한 이유가 있답니다. 특별한 자리를 위해서라는데요.
손님을 모셔서 김치 평가도 받고 이제 맛있는 거를 대접을 해서 내 김치에 대해서 조금 자랑도 하고. <laughs>
명인표 김치를 종류별로 한 상에 올리고 지인의 평가를 받는 시간. 과연 어떤 의견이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아, 오랜만이네.
오랜만이네.
1년 내내 같은 맛과 품질의 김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명인. 가끔씩 중간 점검이 필요하다 생각될 때는 이렇게 지인들을 초대해 식사를 대접하곤 하는데요. 작은 평가 하나하나가 소중하답니다.
오, 아, 진짜 맛있다.
다행히 다들 긍정적인 반응. 아니 뭐 따뜻한 밥에 돼지고기, 김치 조합이 맛이 없을 수가 있나요?
해남 배추김치. 이 씹는 맛이 엄청 좋다. 그 젓갈이 엄청 구수한 젓갈이네. 아주 매력적이야.
젓가락이 쉴 새 없이 움직이는 걸 보니 늘 그랬던 것처럼 오늘 김치도 합격점인 것 같죠?
기분 좋죠. 이렇게 이제 김치를 워낙 좋아하시다 보니까 또 오시고 평가도 해주고 이러는데 어떤 거는 이제 이렇다 저렇다 이제 얘기하신 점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아, 이제 너무 좋은 말보다는 이제 아, 이건 좀 어땠어?
노지 부추 먹어봐.
그러고 얘기했었으면 좋겠고 그래요.
이건 노지 부추야.
그런 점에서는.
김치를 만든 사람들이 <clears throat> 뭐가 좋은지 알아? 내 손하고 만지면은 나는 지문이 있어. 우리 와이프 손은 지문이 없어.
어이 봐.
그리고 만지면은 굳은 살밖에 없어.
아, 이 정도면 성만에 이렇게 모셔놔도 지금.
너가 와이프 한번 봐볼까?
에이, 넌 반성해야 돼.
짧은 농담을 주고받으며 모의 시식회를 겸한 점심 식사가 이어집니다. 다시 시작된 오후 일과. 역시나 새 김치를 만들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는데요. 쪽파부터 양파까지. 이번엔 어떤 김치 제조 과정을 보여주실 건가요?
이제 쪽파 김치를 만들 거예요, 우리가.
김치마다 쓰는 젓갈이 다르답니다.
2년을 숙성시키면 맑은 젓갈이 나와요. 근데 이거는 6개월 숙성시켜서 바로 뼈채로 갈아서 사용한 거예요. 뼈가 들어갔으니까 더 맛이 더 많이 나죠.
이번에도 갓 만든 양념 위에 깨끗하게 씻은 쪽파를 일렬 종대로 올리고 양손으로 정성껏 비벼줍니다.
마치 빨래하듯 쪽파를 쥐고 왔다 갔다 골고루 양념을 묻혀주는데요.
버무리면은 또 지저분해 보이고 가지런히하게 묻혀서
특히 쪽파는 머리부터 뿌리까지 고스란히 모양을 살려서 만들어야 보기도 먹기도 좋답니다. 잠시 숨 돌릴 틈도 없이 또 다른 김치 양념을 만들고 있는 명인. 이번엔 특별한 재료가 하나 더 들어간다는데요. 바로 이 음식, 보리밥입니다.
모를 심으로 가세요. 너무 집에 이렇게 품앗이하러. 그러면은 옆에 보면은 보리가 익어가요. 그때쯤에. 그거를 타작을 해서 보리가 나왔을 때 풋내가 나니까 그 보리밥을 갈아서 이렇게 김치를 담으면은 그 풋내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루 이틀 되면 더 깊은 맛이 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보리 열무라는 게 생긴 것 같아요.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는 여름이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열무김치를 만들 거랍니다. 생활의 꿀팁, 보리밥을 넣은 양념부터 가득 붓습니다.
어르신들이 그러잖아요. 양념을 많이 넣어야지 맛있는 김치다고. 양념을 많이 안 넣으면 맛이 좀 덜해요, 열무에는.
여기에는 2년간 숙성시킨 멸치젓을 사용하는데요. 마치 맑은 간장처럼 생겼죠.
젓갈이 조금 들어가야지 이제 젓갈 맛으로.
칼칼함과 달달함을 위해 고춧가루와 손질한 양파를 더하고요. 위아래 고루 뒤적이며 섞어주면 된답니다. 어린 열무잎이 상하지 않도록 살살 비벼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열무의 쓴맛은 잡고 아삭함은 끌어올린 하나뿐인 김치가 되는 거지요.
여름에는 배추가 조금 무르다는 느낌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열무를 최고 선호하죠. 밥상에 열무 없는 집이 없어요. 더 익으면 비빔국수에 물 좀 저기 해서 먹으면 더 맛있고.
보리밥 알갱이가 살아있는 보리 열무김치. 시원한 국물 한 수저에 새콤한 열무 한 점이면 집 나간 입맛도 다시 돌아올 것만 같습니다.
김치는 한 10가지가 넘은 것 같아요. 전라도 사람 아니면은 김치 만드는 거는 막 눈 감고도 담는다고 전라도 사람들 거의 그래요. 난 못해 이런 게 아니고 봐왔기 때문에 그거를 먹고 또 자랐기 때문에 또 그거를 할 줄 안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엔 제철 김치 재료를 구하러 직접 나선 길.
고구마 까고 계세요. 오면 우리 언니들 다 오신대.
근처에 사는 어머님들이 모여 고구마 순을 다듬고 있는데요. 이게 또 요맘때 별미라네요.
이제 오늘 요 까갖고 김치 담다고. 그러니까 아침부터 막 부랴부랴 갖다 주셨지. 지금 먹는 시즌이잖아요, 이게.
질긴 고구마 순이 김치가 되려면 우선 껍질부터 하나하나 벗겨야 한답니다.
이게 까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껍질 일일이 다 까야 돼요?
예, 이걸 까야지만이 이 연한 거예요. 연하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 껍질이 질겨요. 이게 까는 게 일이 이게.
어머님들의 손맛까지 더해지는 고구마 순이네요. 이건 뭐 거의 이태리 장인급 아닌가요? 이렇게 고구마 순 한 줌을 들고 다시 공장행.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한마디로 일당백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동작 느리면 못 해 먹어요. 빨리빨리 해야 돼요.
당일 만들어 당일 배송을 보내는 게 원칙이라 바삐 움직이는 게 몸에 배었다는데요. 이런 보이지 않는 노력들이 있어 우리가 최고의 김치를 만날 수 있는 거겠죠. 먹어도 먹어도 맛있는 고구마순 김치가 완성됐습니다. 이야, 이건 진짜 먹고 싶네요. 하루 종일 만들고 만든 김치들. 이제 택배 포장만이 남았는데요. 비닐 끝을 돌돌 감아 꽉 묶고 스티로폼 박스에 옮겨 담는 것까지 어느 하나 명인의 손을 거치지 않는 게 없습니다. 쉴 새 없이 움직이는 손. 이 정도면 택배 일을 직업으로 해도 될 만한 실력 아닌가요? 절도 있고 정확한 테이핑을 보다 보면 저도 모르게 빠져들 정도입니다.
예사롭지 않으시네요.
하루에 100개씩 싸고 한 200개씩 싸보세요.
지금의 빠른 속도를 갖기까지 얼마나 많은 택배를 포장했을지 예상이 되시죠? 내 김치를 아껴주는 고객과의 약속, 소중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 십수년간 해온 일인데요. 그 마음을 담아 이제 전국 각지로 나아가는 명인표 김치입니다. 내일을 위해 또다시 배추를 절이는 시간. 체력적으로 힘들지만 이루고픈 꿈이 있어 고된 작업도 버틸 수가 있답니다.
저는 대규모보다는 이렇게 조금 아담하게 내 김치를 알아주고 맛있는 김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소에서 내가 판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지금처럼.